I'm trying to
오늘의 물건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있는 구옥 빌라고요. 부분 리모델링을 완료한 빌라입니다. 지금 현관 모습이고요. 신발장 크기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거실 부분부터 확인을 한번 해보실게요. 넓게 빠진 거실 부분입니다. 육 인용 소파 가능한 자리고요. 대형 거실 모습입니다. 왼쪽으로 소파를 놓으시면 육 인용 소파가 들어갈 것 같고요. 오른쪽에다가 소파를 놓으시면 사 인용 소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앞에 통베란다 형식으로 빠져 있고요. 햇빛도 일조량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 십이월 십구일이고요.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입니다. 공용 부분은 칠 점 일구 제곱미터고요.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에 새 걸로 교체를 한 상황이고요. 전자레인지 공간과 쿡탑, 후드, 그리고 상하부장 모습이었습니다. 주방 모습에 냉장고 자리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여기는 부부 사랑방입니다. 전체적으로 엘이디 조명 넣었고요. 어, 바닥 장판도 수리를 완료한 상황입니다. 도배서 새로 하여서 수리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 환기창과 세면대 변기, 그리고 수건장까지 들어가 있네요. 내진 설계는 미적용이고요. 욕실 부분입니다. 욕실에 해바라기 샤워와 세면대 변기, 그리고 욕실 수리를 완료하였습니다. 슬라이딩 수건장 모습까지 있네요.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에 엘이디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 장판과 도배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뒤쪽에 다용도실 겸 베란다입니다. 넓게 빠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긴 작은 방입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사이즈가 엇비슷해 보였습니다. 매물번호 일육사구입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